자, 현대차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현대차가 올해 들어서 연일 신고가 행진을 보여주고 있죠. 자, 말 그대로 올해의 대장주는 삼성전자, 하이닉스가 아니라 바로 이 현대차가 될 겁니다. 자, 더욱이나 연일 신고가 행진을 보여주고 있지만 여전히 저평가 수준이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현대차가 정말 이 호재가 끊임이 없습니다. 지금 이 박민우 사장을 영입을 해버렸는데 젠슨황과 직접 소통했던 인물이다. 자, 테슬라, 엔비디아에서 성과가 검증된 리더이고, 자, 특히나 지금 이 테슬라에서 엔비디아로 넘어갈 때 일론 머스크가 직접 퇴사 만료했다라는 후문도 있을 만큼, 자, 업적적인 부분, 능력적인 부분은 엄청난 사람을 인재로 영입을 한 거죠. 자, 왜냐하면 이제 현대차가 이번 씨이에스 이천이십육에서 확실하게 로봇, physical 에이아이 관련주로 독보듬을 보여줬죠. 자, 현장 반응은 가히 폭발적이었고 이 모베드 자율주행이죠. 로보택시까지 총출동을 했습니다. 자, 그러면서 이제는 구글과 휴머노이드 동맹까지 하겠다. 글로벌 빅테크 선택을 받았다라고 볼 수 있고, 자, 더 중요한 건 이 포인트죠. 이제는 현대차가 자율주행은 자체 개발로 가고 엔비디아 협력까지 two track을 가는 거냐. 자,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 특히나 테슬라 연합이 가능하다. 그리고 정의선 회장님이 젠슨황과 또 한 번 회동을 했죠. 자, 결국 구글, 엔비디아 그리고 테슬라의 선택을 받고 있는 게 현대차일 만큼 이 기술력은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의 인정을 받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, 결국 그렇다 보니 에이아이 기업으로 탈바꿈을 성공했다. 목표 주가를 하나같이 높이고 있는데 저는 지금 이 사십이만 원도 너무나 낮다라고 보여집니다. 자, 왜냐하면 현대차 본업인 지금 이 자동차 판매 관련해서도 관세도 끄떡없다. 미국에서 무섭도록 잘 팔렸다. 역대 최다 기록을 세웠죠. 자, 결국에는 본업인 차 역시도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? 잘 팔리고 있다. 자, 이 말은 실적까지 잡아가고 있다라는 부분이고, 이제는 본업을 넘어서 physical 에이아이 로봇 관련주까지 엮여져 있기 때문에, 자, 올해는 삼성전자, 하이닉스가 아니라 바로 이 현대차가 대장주가 될 겁니다. 자, 이렇듯 구글, 엔비디아의 선택은 바로 현대차였다. 이제는 확실하게 로봇 대장주로 자리 굴림을 하고 있고, 본업 역시도 미국에서 역대급으로 잘 팔렸다. 실적 역시 계속 좋아진다라는 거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저평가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, 자, 저는 목표가 황제주라고 하죠. 백만 원 이상까지 바라보고 있는데 올해 백만 원이 정말 꿈이 아니라 현실로 다가올 겁니다. 훨씬 더 많이 가야 한다라는 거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현대차 주주 여러분들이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고, 올해도 당연히 엉덩이 무겁게 쭉 가지고 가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. 여전히 저평가일 뿐입니다. 자, 그리고 또 한 가지, 우리 여러분들 주식하는 목적은 하나밖에 없잖아요. 돈을 벌기 위해서, 수익을 챙기기 위해서 주식하시는데, 자, 이십육 년도가 이제 시작을 한 만큼 일 년 주식 농사 준비를 하셔야 되는 타이밍이 왔습니다. 자, 제가 그래서 현대차 남아있는 투자금 어디 투자하셔야 되냐, 현 시점 놓치시면 안 되는 돈을 벌 수 있는 종목까지 준비해봤으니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다들 큰 수익 챙겨가시길 바랄게요. 자, 바로 이렇게 이십육 년도 올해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는 종목 딱 세 가지를 준비해봤는데, 자, 어떤 일이건 간에 시작이 가장 중요하죠. 지금 기회를 놓치시면 일 년 주식 농사를 망치는 겁니다.
자, 거두절미하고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자, 빠르게 알려드리자라면 첫 번째 종목은 현재가는 오천백 원 수준입니다. 목표가는 제가 오만 원 이상 바라보고 있고, 자, 이 말은 ten bagger 이상까지도 보고 있다라는 거죠. 자, 이 기업은 반도체 패키징 공정 관련주이고, 지금 이 반도체 패키징 공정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최근에 이 삼성전자가 엄청난 상승이 나오고 있고 무려 백조 원 영업시대를 연다라는 말이 붙어주고 있죠. 자, 이에 따라 가장 빠르게 어떤 관련주들이 움직입니까? 장비 관련주들 움직여줬죠. 장비가 있어야 반도체를 만들어낼 수 있는데 그 이후에 움직여주는 게 어떤 거냐면 바로 이 패키징 공정이에요. 테스트를 거쳐야 어떤 물건이던 어떤 물품이던 팔 수가 있는 거죠. 자, 지금부터의 핵심적인 수혜주가 될 거고, 삼성전자향 매출 비중이 무려 팔십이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습니다. 자, 대표적인 장비 업종들이 원익 아이피에스를 비롯해서 오십 퍼센트를 조금씩 넘어가고 있는데 지금 이 기업은 팔십 퍼센트를 넘어간다? 엄청난 상승이 예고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죠. 자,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현재가는 삼천칠백 원 수준인데 저는 목표가를 이만 원 이상 보고 있습니다. 한 여섯 배 정도 올라갈 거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. 자, 이 기업은 로봇 감속기 관련주인데 이 감속기라는 게 로봇의 핵심입니다. 대표적으로 국내에서는 우림 피티에스, 뭐 에스피지 등등등 있는데 엄청 많이 올라왔죠. 자, 헌데 이 기업은 아직 이 감속기 관련주로 움직여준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. 왜냐하면 이번 상반기에 이렇게 삼성, 엘지 공급 계약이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, 이 부분들 기사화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엄청난 상승이 따라와 주겠죠. 자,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종목은 현재가는 삼천이백 원 수준, 예상 목표가는 만 오천 원 이상 보고 있습니다. 한 다섯 배 정도 보고 있다라는 거고, 자, 이 기업 에스엠알 원전 핵심 부품 관련주인데 원전이라는 건 이제는 에이아이 시대에 뗄래야 뗄 수가 없죠. 필수 자원이다라고 볼 수 있고 결국 에이아이는 대규모 전력을 필요로 한다. 자, 그렇다면 지금 이 에너지원 어디서 땡겨와야 되냐? 전 세계적으로 유일하게 원전만 감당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이 원전이 지금도 시작점이다라고 볼 수 있죠. 자, 이 기업이 미국의 웨스팅하우스라고 한 번씩 들어보였을 텐데 공급이 예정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종목 역시 기사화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엄청난 상승이 따라와 주겠죠. 자, 이 종목들 올해 이천이십육 년 놓치시면 안 되는 종목들 받아가시는 방법 간단합니다. 저는 항상 말씀드리죠. 저 혼자 잘 먹고 잘 살자고 방송하는 사람이 아니다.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공유해 드릴 예정이니 지금 이 구독, 좋아요 아직 안 누르셨다라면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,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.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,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 번호로 간단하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. 뭐 사칭이라던가 최근에 개인정보 유출 이런 게 많았죠. 이런 부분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으니 이천이십육 년 올해 나도 주식으로 돈을 벌고 싶다라고 하신다라면 지금을 놓치시면 안 되겠죠.
자, 떠나간 버스는 돌아오지 않습니다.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 중인 부분이기 때문에 이 구독 버튼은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, 제 개인 번호죠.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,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 번으로 간단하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우리 여러분들 올해 이천이십육 년도 이 주식농사 풍년이 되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